네, 한화투자증권 투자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한화투자증권이 육천구백구십 원까지 주가를 올려주고 현재는 육천구백육십 원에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도 될지 하는 질문이 들어와서 네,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최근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이 지니어스 법안 때문인데요. 지니어스 법안은 미국 내 이제 정부 자산에서 일부를 어, 코인으로 유지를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뭐 실질적으로 뭐 국민연금이나 이런 것들도 기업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산업은행도 마찬가지로 어, 안전자산을 뭐 이제 금으로도 확보해 놓고 달러로도 확보해 놓는데 어, 코인으로도 확보해 놓자라는 법안이 지금 통과 직전이라서 주가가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다. 만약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한국에서도 미국의 법안을 따라가서 코인을 안전자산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수혜로 코인에 대한 시각이 바뀌면서 기존에 뭐 업비트에서만 거래하던 코인이 주식시장으로도 이티에프 형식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영향으로 주가가 계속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상황에서 사실 주가 대응을 하기에 들어가도 되느냐라고 질문을 주신다라고 하면 저는 yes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아직 재료가 소모, 소멸되지 않았고 또 한화투자증권 같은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한번 유지되면은 어 그거를 유지시키려고 하는 습성이 강하기 때문에 어 주가는 현재 칠천 원대지만은 추가 상승 갈 수 있는 부분이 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 제가 연봉을 띄워들었는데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예요. 육천사백 원. 그러니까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현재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땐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있다. 뭐 팔천 원이나 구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뭐 돌파 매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종목을 제가 지금 추천하는 거가 어, 많이 올라갔는데 지금 추천하는 게 맞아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가 예전에 한화투자증권을 추천했었던 영상을 잠깐만 좀 보시겠습니다. 네, 처음 추천했을 때는 여기 보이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날 제가 추천을 했던 종목이고요. 코인을 국가 금고에 넣는다, 이 종목 지금 안 사면 끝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번 영상을 한번 십 초만 잠깐 보시죠. 보통 이제 뭐, 어, 북극성, 북극성 자리 패턴이라고 해서 이 국자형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북극성 자리 패턴이라고 해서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내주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미니멈은 여기 보시는 뭐 삼천팔백 원 정도, 높게 보면은 이제 뭐 사천사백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목표가, 여기가 이 차 목표가가 되는데 지금 자리에서 내가 혼자 매수를 해서, 자, 지금 현재 이때 당시에 추천했던 가격이 삼천사백구십오 원입니다. 삼천사백구십오 원이고요. 이때 일 차 목표가가 삼천팔백 원이었고요. 이 차 목표가가 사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일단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본 영상은 유월 오일이죠. 현충일 이 전날 제가 이제 추천했던 영상이고, 이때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왔냐면 네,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목표가를 다시 수정을 했죠. 한번 같이 십 초만 보시죠. 지금 보면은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뉴스에도 나왔지만 뭐가 나왔냐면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거 신고가예요. 오십이 주 신고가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수세 흐름이 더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네, 여기에서도 언급된 게 뭐죠? 오십이 주 신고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이라고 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만 대응하시는 매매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실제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접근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사천팔백육십 원이지, 사천팔백오십 원이지만 지금 뭐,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현재 자리에서 현재 우리가 매수한 대비 삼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지금 못 잡으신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매수해도 될까 이 의문을 가지실 텐데 지금 매수해도 되죠. 그리고 왜냐? 오십이 주 신고가잖아요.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라는 거는 지금 보통 종목마다 다르지만 보통 이게 신고가가 나오면은 최소한 이십 퍼센트에서 많이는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최소한 이십 퍼센트에서 많이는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라고 제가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어, 또 추천을 한 번 더 했습니다. 방에서. 자, 유월 구일 날, 유월 구일 날 주가가 오천삼백 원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몇 번 드렸죠? 세 번 드렸어요. 오천삼백 원인데 들어가셔라. 지금 자리에서 일 차 목표가 육천오백 원 또 보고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잠깐 한 십 초만 보시죠. 자리하고 이 자리 사이에는 매도세의 흐름이 없어요. 물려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 물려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현재 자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매수해도 되느냐? 종가 기준으로 매수하셔도 된다. 네, 목표가는 육천사백삼십이 원, 삼십이 원 돌파하는지 여부 확인하고 대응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주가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기 때문에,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육천오백 원까지 한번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현재 주가는 육천팔백칠십 원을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네, 제가 어떻게 이런 기준으로 매매를 해서 여기 한화투자증권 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현재 유지하고 있는지 간단한 매매법 안내 도와드린 후에 어, 이 부에서는 목표가, 매수가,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도 법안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엘에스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천백사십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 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이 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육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이십삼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육만 원이 이십사만 원이 되면 네 배입니다. 네, 내가 천만 원을 들어갔으면 사천만 원이 됐고 일억이 들어갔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엘에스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엘에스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십오만 원까지 봤는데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엘에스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이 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에이치앤엠 이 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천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만 구천팔백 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이만 천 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 원에서 들어가서 이만 삼천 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초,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벌써 천삼백 분이 됐습니다. 이천 명 돌파를 위해서 많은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에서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제 채널 열심히 보시기만 하셔도 서당계에도 삼 년이면 풍어를 넣는다고 하잖아요. 네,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반드시 제가 향상, 향상될 수 있다라는 거에 제 모든 걸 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만큼 산전수전 공방전을 다 겪고 그 노하우를 함축시켜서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쉽게 전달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된다. 매매를 따라가지 않더라도 돈이 없더라도 네, 매매 보시고 나서 나중에 여러분들 것으로 좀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메리트가 있냐면 지금 최 이십일 년 최고점이 팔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 이런 대형주, 대형주들 특징은 뭐냐면 돌파, 신기록 의지가 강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팔천이백 원까지 찍고 나서 여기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저, 그 다음 이십이 년도에 전량 다 매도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가까지 유지를 하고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고 지금 여기 전고점 돌파했잖아요. 강력한 지-, 저항대. 그러니까 이 자리가 사실 저항대였던 거죠. 지금 이 자리가 저항대, 육천사백 원이 저항대였는데 여기가 돌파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 물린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죠. 지금 매물대인데 지금 현재 자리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했어요. 그러면 현재 육천팔백 원에서 팔천이백 원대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런, 왜 여기 이 자리에는 없죠? 여기 이 자리에는 없죠? 물을 탔으니까 없죠. 팔천이백 원에 물린 사람들은 이미 육천 원, 사천오백 원대 물을 타서 이 아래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리는 어떻게 보면 신고가 영역이에요. 여 자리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없긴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팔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적어도 어, 차익 실현을 여기 팔천이백 원 목표를 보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돌파 매매할 때 예, 핵심은 뭐냐면 제가 여기 밑줄을 하나 그어드렸잖아요. 육천사백 원. 근데 육천사백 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선 팔천이백 원을 돌파하고 구천 원, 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신고가 영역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대응하셔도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기존 구독자님들은 제가 매수할 때 매수 신호 드렸는데 못 사신 분들 많죠. 한화투자증권은 제 스타일 아니다고 금융주 안 사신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안 사셨어요, 사실. 근데 어때요? 제가 얘기한 대로 갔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제가 얘기한 대로 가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자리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계속 손실을 보고 있다 라고 하시면은 내가 지금 계속 손실을 보고 있다라는 거는 둘 중 하나예요. 실력은 있는데 손절을 못하거나 아니면 지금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습관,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손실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 습관을 잡아들일 수 있는 거는 다른 게 없어요. 저, 저하고 그냥 같이 하시면 돼요. 운동 같이 하면 운동 실력 늘잖아요. 영어 잘하는 사람하고 영어 같이 하면 어때요? 늘죠. 주식 잘하는 사람하고 주식 하시면은 실력은 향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